안녕하십니까, 명문엔지니어링입니다. 연실 청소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심지하 천연가스 혹은 도시가스를 연료로 사용하지만 도시가스가 공급이 안되는 곳에서는 경유 혹은 등유 혹은 하이신이라고 하는 부생연료를 사용하게 됩니다. 경유나 등유에 비해서 하이신의 경우 옥탄가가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연비를 잘 맞춰도 보시는 바와 같이 검댕이 엄청나게 생기게 됩니다. 주로 고온재생기 온도를 올리거나 배기가스 온도를 엄청나게 상승시키는 원인이 되고, 또한 굴뚝에서 시꺼먼 연기가 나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항상 매년 청소를 해서 고온재생기 내부를 보시는 바와 같이 다 청소를 해 줘야 됩니다. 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런 정도로 내부는 이런 모습이고 이런 정도로 검댕이 많이 나온다라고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 참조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검댕은 물로 청소하게 되면 아주 큰일이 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진공 청소기로 청소를 해주면 웬만한 검댕은 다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어, 다 제거를 한 다음에 다시 공연비를 조정을 해서 냉온수기를 운전해 주어야 됩니다. 지금 분해되는 영상이 없는 관계로 청소하는 영상과 조립 영상만 보여드리는데요. 보시다시피 청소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는 이런 배풀이 원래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배풀은 배기가스의 속도를 늦추어서 고온재생기의 열을 좀 더 잡아주는 그러한 에, 설비가 되겠습니다. 보통 갈빗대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뭐 갈빗대라고도 합니다. 본 바와 같이 배풀을 조립을 하고, 그리고 남아있는 그런 검댕들을 청소를 해줍니다. 검댕이 많이 날리기 때문에 항상 기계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도 보시는 바와 같이 청소를 깨끗이 해줘야 됩니다. 참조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명문엔지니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